제가 그 노태우 대통령 시절에 이제 청와대에 가서 이제 유머도 하고 또 뭐 이렇게 또, 또 이제 만찬에 초대된 적도 있고 그랬었는데, 노태우 대통령은 그때 당시에 자기를 희화해서 코미디를 해도 좋다라고 얘기를 하셔갖고, 그때부터 사실은 우리 이제 서울에 있는 그 강, 신사동에 있었는데 그 코미디 클럽에서 코미디를 많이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코미디 클럽 멤버가 김형곤 씨, 그 다음에 전유성 씨, 엄영수 씨, 김한국 씨, 오재미 씨, 에, 이영자, 어, 요런 팀들, 그리고 저 이렇게 해서 요런 팀들이 이제 코미디를 했죠. 성인들을 위한 성인 코미디를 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웃고 가셨습니다. 정말. 정, 정, 없습니다. 예, 왜냐하면 거기보다 웃기는 데가 여기이기 때문에 저희가 문을 닫았습니다. 예. 예. 천구백구십 년에 문을 열어서 이천사 년도에 문을 닫았습니다. 문을 닫은 이유는 김형곤 씨가 국회의원 출마를 나가는 바람에 문을 닫았습니다. 예. 구심축이 이제 나가버리고 나니까. 근데 김형곤 씨는 결국 이제 그 자양동 그쪽이 무슨 이제 그쪽에서 나왔어요. 그쪽에서 나왔는데, 음, 네, 광진구, 광진구. 예. 그래도 이 등 했습니다. 예. 왜냐면 후보가 두 명이었기 때문에 이 등 했어요. 네. 근데 좀 안타깝게 됐죠. 음, 국회의원도 떨어지시고 이혼도 하시고 그리고 돌아가셨습니다. 아, 돌아가시기 직전에 그 많던 살도 다 잃으시고, 아, 돌아가셨습니다. 그것도 화장실에서 똥 싸다가 돌아가셨습니다. 아, 터져가지고. 네, 역시 코미디언처럼 돌아가신 거죠. 안타깝습니다. 저하고는 참 제 스승님 같은 분이고 제 형님 같은 분이고, 어, 저하고 돌아가시기 <clears throat> 며칠 전에 만나가지고 미국 카네기홀 공연도 어, 잡았었어요. 네. 미국 카네기홀은 정말 그, 어, 힘든 곳입니다. 그래서 어, 뭐 조용필 씨는 했었고 패티김 씨도 했었는데 이미자 씨하고 나훈아 씨는 거기서 캔슬했다는 그런 후문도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잡아서 정말 어, 멋진 그 코미디를 한번 보여주려고 했었는데 이게 잘 안 돼서 그만 어, 운명을 하고 말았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대한민국에도 사실 이런 코미디 클럽 같은 이제 편안한 이 조크, 유머를 이렇게 전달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 있는데.
클럽 하나 있으면 잘 될 것 같은데.
그렇죠. 네.
굉장히 사람들이 산만해 이렇게 좀 이렇게 삭막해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웃음이 필요한 시대인데 정작 현대인들 그리고 대한민국 사람들은 웃어야 되는데 이 웃을 만한 곳들이 좀 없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에 티비에서도 보면 이 종편 같은 거 딱 많이 생겼잖아요. 이 종편에서 뭐 보면은 뭐, 뭐 누구를 뭐 쑤셨니, 죽였니, 먹었니, 땡겨 먹었니, 무슨 뭐 어쨌니 저쨌니 맨날 그런 거 뉴스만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거 보다가 자면은 꿈이 뒤숭숭하고 가위 눌려요. 어, 나 어젯밤 꿈에 최순실 나오더라니까. 가위가 눌리고 막. 응. 그저께는 전원주 씨 나왔는데. <laughs> 네. <clears throat> 저는 개인적인 생각에 이제 한 열 시쯤 되면 코미디 프로를 전 방송국에서 했으면 좋겠어요. 한 열 시, 잠잘 때쯤 되면은 코미디 프로 다. 그리고 웃는 거 막 보다가 카카카카 웃다가 딱 잠이 들면 아침에 행복할 거 아니에요. 눈 딱 뜰 때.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마음입니다. 가끔 이제 저도 이제 방송을 거의 많이 안 합니다. 아, 사람들이 물어봅니다. 음, 왜 요새 방송을 안 하세요? 뭐 이렇게 물어봅니다. 아, 저는 속으로, 어, 겉으로는 아예 뭐 나이가 있는데요. 하지만 속으로는 개새끼야 왜 물어봐 이 개새끼야. 불러줘야 나가지 개새끼야. <laughs> 내가. 불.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웃음이 좀 필요하다. 좀 웃었으면 좋겠다.